네, 오늘은 여름에 하기 좋은 빈티지한 코디 한번 해봤습니다. 상의는 언뜻 보면 빈티지 티셔츠 같이 보이는데 사실 십 년 넘게 한 천 번은 더 넘게 입었을 거라서 저렇게 빛이 바래버렸습니다. 같이 매치한 바지는 자라의 청바지, 이거 할인 기간 때 뭐 만 이천 원? 네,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샀는데 밑단 단면이 그렇게 넓지 않아서 자연스럽게 곱창지는 게 아주 예술입니다. 아, 그리고 반스 한쪽에는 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 이게 스케이트보드를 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뚫리거든요. 근데 이게 제 라이프스타일 닮기도 하고 그냥 냅뒀습니다. 네, 가방은 언제나처럼 제가 만든 가죽 가방 들어줬고요. 이게 멀리서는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옷들이 좀 전체적으로 그지 같긴 합니다. 네, 모자는 약간 데님이랑 깔맞춤으로 이렇게 써줬고 선글라스 그냥 눈 아파서 꼈습니다. 아유, 눈부셔.